이러면 일단은 이거를 깨야 되네. 아, 좋은 차를 얻으려면은 금방 깼지 뭐. 그냥 빨리 깨자. 우와! 다시 타임 어택 가자. 이거 일단 기록 한번 찍어봅시다. 궤도전차. 그나마 지금 내가 제일 잘하는 맵이 이 트랙인 것 같거든? 어이씨. 잠깐만, 얘 적응 좀 해야 돼. 아, 적응 안 돼. 아, 뭐야 이거. 아, 진짜 초반 스타트 출발 개 중요하네. 너무 느리게 써도 안 되는 거잖아. 그치, 이 타이밍이야. 와, 어려워. 아, 이게 끝에 딱 뭔가, 아, 이게 라인이 좀 잘 안 보이네. 아, 여기서 드리프트 끊어야 되네. 최적화가 좋네, 확실히. 뭔가 카트처럼 하면 처박네. 그리고 속도 개 느려지네. 앞대가리 개 길어요. 이거 봐. 그래서 라인을 과감하게 빡세게 못 타. hitbox 이거 판정 기준 적응돼야겠다. 근데 드리프트가 좋은 점이 있어. 드리프트가 잘 안 끊겨, 판정이. 아! 바꿔. 아, 이거 캐릭터가 마음에 안 들어. 캐릭터가 디진이다. 캐릭터는 진짜 근본이다, 얘. 이거 어쩔 수 없다. 와, 진짜 어렵다. 아니, 이거 hitbox 판정 적응을 못하겠네? 이게 그런 거지. 중간에 숨 주면 탄력이 확 빠져. 그러니까 부스터를 쓸 땐 계속 써줘야 돼. 숨 주려고 그러면 속도가 확 빠지네. 여기서 그냥 무브. 이런 식으로.
봐봐, 딱 확 빠지지 속도. 와, 38초 나왔다. 여기서 이제 점점 더 줄여가면 되는 거잖아, 그지? 이러면 일단은 이거를 깨야 되네. 아, 좋은 차를 얻으려면은 금방 깼지 뭐. 그냥 빨리 깨자. 와! 카러플 유저인데 너무 어렵다고? 그런가? 아, 카러플보다 이게 더 어려운 건가? 근데 나는 컴퓨터로 하는 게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매칭이 잘 안 된다. 아이, 설산다. 어디 한번 해보자. 가자! 뭐야 이거? 야, 느낌 이상한데? 잠깐만, 씨. 야, 잠깐만. 오, 씨. 야, 잠깐만. 240으로 하니까 또 다른 느낌인데? 오, 이거 봐. 와. 오, 이상해 느낌. 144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오! 와, 어렵네. 이야, 이야, 소리 보소?
나 잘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와, 개어렵다. 근데 설사 고가? 고가 몇 초지? 빌리지 고가의 집 몇 초? 고가 한번 해봅시다. 근데 이거 빌드를 몰라가지고 한번 달려봐야 될 것 같긴 해. 야, 여기 맵이 아예 다른 맵이네. 와, 씨, 개 어려운데 왜? 고가, 그러니까 이런 트랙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 뭔가 직선 많은 트랙. 고가 맞아 이거? 봐봐. 고가가 애초에 그냥 아닌 느낌이야. 무조건 승부 안 쳐야 되네. 이런 식으로. 승부 가속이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느린데?
그래도 다행히 뉴커팅은 살아있어서 다행인데? 48초? 근데 살짝 하다 보니까 적응된다. 적응된다 이거. 할만한데?